어떻게 어떻게. 우리는 오늘 근무야 근무. 한동훈 위원장과 함께 꼭 승리해달라고. 그 두 분이 오늘 그렇지 않아도 한동훈 위원장님 오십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어떻게. 우리는 오늘 근무야 근무. 두 분이 저한테 뛰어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제 손을 꼭 잡고 이번 선거 꼭 이기셔야 된다고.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기셔야 된다고. 한동훈 위원장과 함께 꼭 승리해달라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. 그렇지 않아도 한동훈 위원장님 오십니다 그랬더니 그 두 분이 그러셨어요. 내가 이거 흉내 잘못 내면 큰일인데 마이크 잡고 이게 흉내가 잘 내질지 모르겠습니다. 그 두 분이 오늘 그렇지 않아도 한동훈 위원장님 오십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어떻게. 우리는 오늘 근무야 근무.